엘찰텐이 아주 조그만 동네인데 아주 조용한 게 휴식하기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휴식하면서 작업도 좀 하고 이제 커피에 빵도 마시면서 이렇게 여유를 좀 보내고 저희는 이제 조깅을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 훈이가 작업하고 있거든요, 밑에서. 그래서 한 십 분 뒤에 끝난다고 하니까 밤에 야경도 감상하면서 조깅을 위한 게 아니라 동네 마실 갔다 오겠습니다. 조깅 준비됐니?
갔다 오게?
<laughs> 뭘 갔다 오게? 아, 같이 가기로 했잖아.
아, 아 오늘?
음.
음.
아니, 훈이는 살면서 조깅을 좀 해봤니?
마지막으로 뛴 게 십사 세 때인가 십이 세 때.
<laughs> 음.
나는 이 역동적인 건 아주 싫어해.
달리기는 해줘야 돼.
음. 음.
훈이는 그런 말 안 들어봤니?
아니 뭐 그럼 당근도 많이 먹으면 좋고 뭐 다 그런 거지.
진짜 훈이랑 정말 다르구나, 나랑.
우리 지오디 스타일로 가는 거야.
지오디 스타일이 뭐야?
반대가 끊이는 이유.
아, 사실 저희가 <laughs> 훈이랑 저랑 성향이 윤지예요, 윤지.
음, 엔에스 윤지거든. N극과 S극이기 때문에.
<laughs> 어?
열심히 먹어.
갑자기 술을 먹니?
음.
이 씨발, 어떻게 안 뛰려고 이 새끼. 빨리 준비해.
음.
엘찰텐에 아주 먼지까지 털어보자고.
대사가 나는 좀 문제야.
어떤 문제가 있냐?
신진대사가 지피를 보면 느끼지 않아? 내가 체중이 이렇게 나가면 안 돼.
아니, 여기 와서 훈이가 확실한 건 저보다 똑같이 먹거나 조금 덜 먹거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먹는 양이 아니라 화장실을 저보다 덜 가는 거죠, 덜.
안못 부정문을 제대로 써. 못. <laughs> 어.
뭐야? 나보다 덜 가니까 이게 신체 저장률이 상당한 거지.
효, 고효율의 몸이야 아주.
어, 아주 고효율이야. 훈이는 아주.
어 이거 잘 되는 건가? 이거 지켜봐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어, 왜 뭐가, 뭐가 잘 돼?
이런 거?
그거는 <laughs> 에어 주랍이 괜히 에어 주랍이 아니야.
어. 나는 에어드랍보다 이제 아이유의 Raindrop을 좋아해. 이거 아이유가 보나?
아이유가 보면
놀랄 노자야. 이런 녀석들이 있다고? 대한민국에? 해병이 아닌데 해병 옷을 입고 뛰는 놈이 있다?
아니, 아까 아까 밥을 먹는데 여성인데 이제 장교인 거죠, 장교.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주한미군 소령인데 뭐 휴가차 여기 오신 건지 하더라고요.
어.
근데 제 그분이 제 바로 뒤에서 밥을 먹었고 전 이 옷을 입고 밥을 먹었단 말이죠. 나와가지고 한국말로 막 말씀하시면서 아 저도 군인이에요. 해병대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해병입니다라고 말을 해버렸습니다. 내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 해병대 나온 선후배들이나 동기들이 있었단 말이야.
음.
그 사람들이 이제 해병대 썰을 불어주는데 담배를 다 같이 피러 갔대.
어? 어.
담배를 딱 폈어 이제 내 동기가.
음. 음.
쫙 피고 나서 연기가 이렇게 훅 날아가잖아.
어.
연기가 구십 도로 안 올라갔다고 담배 피다가 바로 엎드렸다는 거야.
연기가 이렇게 안 올라와가지고 혼- 바로 바로 엎드렸다는 거야.
훈아, 난 너가 있어 든든해.
응. 왜?
최소한 소매치기는 안 당할 것 같거든. 해병대잖아. 오야. 훈아, 같이 가. 훈아, 너를 타. 야, 이 경치에 조깅할 수 있는 게 말이 되냐? 어, 둘, 셋. 훈아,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이 씨발. 훈아! 자, 내일 피츠로이 등반 훈련에 앞서갖고 예비로 몸풀기 또 가볍게 또 구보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넷. 이 새끼 존나 웃기네. 훈아, 우리가 언제 엘찰텐의 설산의 공기를 마시면서 달리기를 해보겠니?
응. 내일도 할 수 있지. Hola. Hola chicas.
어라, 하나, 둘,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Hola. 어떻게?
아, 진짜 공기 좋다. 그건 확실하지 않니?
공기 좋은 거는 명료해.
응.
야, 이거 엄청 요란하다 이거. 이거 엄청 요란해.
이거? 뭐?
이거 빈수래. 뭐가 느껴지냐면 뭐 부에노스아이레스나 뭐 이런 다른 동네는 밤에 다니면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긴장은 좀 됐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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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좀 컸어, 그게. 어.
어, 근데 여기는 그런 느낌은 없다. 그냥 한국에서 그냥 이 시간대 돌아다니는 그런 느낌?
그렇지. 여행 속에 운동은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니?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뭐 뜻이 여러 개 있지만 여유 있게 행하라라고 나한테 말씀해 주신 분이 계시다고.
응? 오, 야, 좋은 말씀이네.
어. 그러니까 여유 속에 내가 운동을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어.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우리가 원래 운동을 취미로 가지고 있으니까 여유가 있을 때 운동을 뭐 빠듯하게가 아니라 그냥 편하게 할 수 있으면 말 그대로 여유 있게 행하는 것 중에 하나니까.
응? 그렇지. 어? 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야, 근데 재필아,
어우, 응.
view가 좋다?
아, 난 view가 안 들어와 지금.
<laughs>
환경이 들어오려면 내가 좋아야 되거든.
오케이.
손에도 키 주고 있지.
어, 빨리 들어가자.
아, 너무 추워. 아, 씻고.
숙소 가서 씻고 바로 밥 먹자. Let's go.
아, 난 오늘 그 훈이가 먹어서 더 먹고 싶네.
오늘의 메뉴.